요놈아, 요놈아.
안녕하세요. 포메라니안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 포미마미입니다. 아침 청소를 하느라 강아지를 베란다에 뒀어요. 봄이와 겨울이가 벌써 팔 개월과 육 개월이 되었어요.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하다 보면 털이 많이 빠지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털 빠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이 두 녀석은 생일이 두 달밖에 차이가 안 나는 포메라니안인데요. 두 녀석이 생긴 것도 다르지만 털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요. 먼저 요 귀여운 녀석이 우리 집 봄이인데요. 이 녀석은 새끼 강아지 때부터 직모였어요.
기다려. 앉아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엄마, 오늘 날씨 좋은 거 같아?
몸 중에 목털과 꼬리털은 곱슬한 털이고 나머지 몸 전체가 직모였어요. 직모라 그런지 털 빠짐이 거의 없었어요. 털이 많은 종이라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.
적응을 해.
봄이는 이 개월째 우리 집에 처음 왔어요.
되게 적응 잘하네.
집에 처음 왔을 때부터 삼 개월까지는 강아지 키우는지 아무도 모를 정도로 털 빠짐이 없었어요.
오자마자 되게 적응을 잘하네.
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
그러면서 사 개월이 되면서부터 털이 빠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나라, 나라.
방이며 거실이며 우리 봄이가 다니는 곳엔 언제나 굴러다니는 털이 보이더라고요. 매일 청소기를 돌리고 펫 전용 공기청정기를 돌려도 털이 보이더라고요. 그렇게 육 개월 넘어서까지 계속 빠짐이 있었어요. 봄이는 육, 칠 개월째가 털도 많이 빠지고 유치도 빠지고 생리도 하고 급변하는 시기였어요. 그러면서 팔 개월이 되니까 털 빠짐이 거의 없어지면서 털이 더 길어지고 풍성해지더라고요. 보면 털이 많이 빠져서가 아니라 털 길이가 길어지니까 하나가 빠져도 많이 빠지는 것처럼 느끼는 것 같아요. 직모인 봄이는 이런 빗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빗질을 하고 있어요. 봄이 언니와 신나게 놀고 있는 우리 겨울이에요. 이제 생후 육 개월이 됐는데 팔 개월이 된 봄이보다 키가 더 커요. 겨울이는 새끼 강아지 때부터 몸 전체 털이 곱슬털이었어요. 곱슬털이면서 날리는 털. 브러쉬를 하면 털이 엄청 날렸는데요. 또 브러쉬를 하지 않으면 엉킴이 심해서 꼭 브러쉬를 해줘야 했어요.
털이 왜 이렇게 있어, 겨울아.
오늘도 귀 뒤쪽에 뭉친 털을 아빠가 풀어준다고 삼십 분을 붙들고 있었어요. 등 모인 털과 곱슬털은 털 빠지는 정도가 엄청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빗질 한 번에 털이 정말 많이 빠졌죠? 코도 간질간질하고 옷에도 묻어나고. 아빠는 없어졌던 비염이 다시 생겨서 병원에 다녀왔어요. 물론 아빠 비염은 봄이라 꽃 알러지가 겹치면서 증상이 더 심했지만 털 빠짐 때문에 비염이 심해졌다고 느낄 정도였어요. 날리고 엉키고 뭉탱이 털이 굴러다니고. 봄이는 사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원숭이 시기라고 할 정도로 유독 털 빠짐이 심한 시기가 있었는데요. 겨울이는 봄이처럼 유독 많이 빠지는 시기가 있는 게 아니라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털 날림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털이 이중 모이면서 곱슬털이라 아침 저녁으로 브러쉬를 해줘야 해요. 브러쉬를 안 하면 엉킴이 정말 심하더라고요. 지금 육 개월하고 십팔 일이 되었는데요. 집에서 봄이와 뛰어놀고 나면 구석구석 굴러다니고 옷에 붙은 털이 거의 겨울이 털이에요.
봄이 털과 겨울이 털 비율이 삼 대 칠 정도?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둘 다 포메라니안인데 두 마리의 털 빠짐이 완전 다르죠?
다 겨울이 거야.
털 빠짐이 너무 다른 봄이와 겨울이. 곱슬털을 가진 강아지라면 브러쉬를 자주 해주세요. 그러면 털 빠짐도 털 날림도 걱정할 정도의 양은 아니랍니다.
응?